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? 트럼프가 전 세계를 상대로 벌이던 관세 전쟁의 화력을 중국만 콕 집어 쏟아붓기로 생각을 바꿨죠. 왜 그랬을까요? 트럼프가 생각을 바꾼 속사정을 알려드립니다. 자, 미국 주가가 간밤에 또 곤두박질을 쳤어요. 일단 상호관세를 전반적으로 유예한 건 좋다 이거야. 그 좋은 사인이 어제의 급등으로 갔다가 오늘은 아니 근데 중국은 더 빡세졌어. 중국 때문에 이제 다시 급락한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중국하고는 진짜 제대로 한판 벌여보겠다. 딴 나라들하고 관세를 유예하면서 이건 진짜 한다니까 라고 얘기하다가 약간 스타일 꾸긴 거잖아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중국하고 제대로 하겠다. 그래서 힘을 중국에 모으겠다라는 의지를 보인 거죠. 그 트럼프가 사실은 베센트를 불렀어요. 음, 베센트는 당연히 장관이니까 점심 약속도 있었을 것이고 바쁘죠. 일정이 있었을 텐데 뭐 대빵이 오래니까 냉큼 달려갑니다. 그리고 어, 마지막 기회다라고 얘기하면서 자 이제 이거는 물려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, 그래도 늘 중요한 건 이거예요. 대빵이고 참모잖아요. 참모가 대빵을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고 참모가 대빵을 이겨먹으려고 해도 안 돼요. 대빵 차면 세워주면서 참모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끌어야 돼요. 그게 뭐냐? 일단 관세 유예하십시오. 근데 이거 우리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. 원래 중국 때리려고 시작한 거 아닙니까? 중국만 때립시다. 싸우기도 편하고 정책 목표도 더 선명해지고 사람들의 지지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, 중국을 남겨놓으면 내가 지는 인상을 안 받겠구나. 이게 이제 트럼프의 생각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구십 일 유예. 근데 중국은 빼고, 이게 딱 나온 거죠.
오늘도 밝혀본다. 투시경 너머의 진실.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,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.